Here we back, the return of next.
안녕하세요. 유니스트 4학년에 재학 중인 이상규라고 합니다. 일단 제가 공대생이기 때문에 영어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큰 접점도 없었고, 이제 언어교육원에서 이제 매 학기 방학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토익 강의를 해왔었거든요.
Break the cage of your mind, 'cause you're free. From being.
그거는 알고는 있었는데 항상 이제 뭐 친구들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이게 어떤가, 이게 좀 괜찮냐, 들었던 애들한테. 근데 뭐 주변에 찾아보니까 이걸 들은 애들도 뭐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Now we got a question for you.
그래서 약간 반신반의를 좀 했어요. 신청을 하면서 그 외부 강사를 이렇게 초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에릭 선생님이셨는데
비밀 원상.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영어를 공부를 했을 때는 그 독학으로 이제 뭐 해커스 무료 인강 뭐 이런 걸로 그냥 혼자 프린트해서 혼자서 다 커버하려니까 진짜 하루 종일 인강만 보고 문제만 풀고 그냥 계속 그것만 하다 보니까 재미도 일단 없고, 근데 이제 에릭 선생님이 이제 토익 수업 들으면서 일단 굉장히 재밌는 수업을 들었고, 에릭 선생님이 일단은 수업력이 굉장히 좋다고 느꼈던 게 일단 어떤 문법 같은 거를 설명을 해주면은 그냥 선생님 머릿속에서 예문들이 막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바로 일단 습득이 되게끔 설명을 잘 해주셨고, 문법 책이 이제 막 이렇게 우리가 배웠던 이제 에릭토익 책인데 <laughs> 이 내용 자체가 썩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거 말고는 이제 다른 문법은 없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문법을 다 많이 알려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어릴 때 배우던 그 성문 기초 영어 막 이런 거 있죠. 성문 기초 영어 이런 막 두꺼운 책, 그 문법 내용은 진짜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조그만한 책에 심지어 거의 다 대부분 문제인데 이 조그만한 책에 토익에 대한 모든 문법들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M은 뭐야?
Mind.
오! E는?
Enjoy.
오!
어, G?
G는?
Give.
어.
그리고 문제풀이 해주시는 방식도 제가 원하던 거였거든요. 그 해커스 토익 무료 인강에서는 그렇게 풀이를 해주지 않아요. 이거는 안 되니까 삭제, 이건 안 되니까 삭제, 그러니까 답은 이거. 이렇게 해서 그래서 선생님이 저희한테 많이 시키기도 했어요. 우리가 이제 직접 문제 딱 보고 이건 어떤 문제인지 확인을 하고 이거는 이것 때문에 안 돼, 저것 때문에 안 돼 해서 삭제해서 이건 안 읽어도 풀 수 있는 문제다 하고 지나가는 이런 스타일의 문제를 저를 원했거든요. 근데 이거대로 정말 이렇게 잘 해주셔가지고 시간 단축하는 데에도 정말 도움이 됐고,
자동차의 명사 형태는 목적어를 가지고 being pp가 되면은 수동태니까 목적어를 가지지 않는 경우가
토익에는 이제 많이 나오지만 뭐 그러니까 딴 데서는 많이 나오지만 토익에는 안 나오는 거, 또는 토익에만 나오는 거, 이런 거 토익에 또 주로 나오는 거, 이런 막 숙어라든지 같이 딸려오는 전치사라든지 그런 걸 이제 한꺼번에 같이 설명을 해주셨으니까 이것만 우리가 따라간다면 다 이제 고득점 쉽게 할 수 있게 선생님이 가이드라인을 많이 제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만족을 하고 수강을 했습니다.